얘들아 안녕. 내가 누구게? 지금부터 힌트를 줄 테니 내가 누군지 맞춰봐. <laughs> 내 취미부터 말해줄게. 그건 바로 사람들을 아프게 하는 거야. 흐흐, 무섭지? 나는 추울 때나 더울 때나 사람들을 아프게 할 수 있어. 내가 누구일까? 나는 아주 아주 작아서 눈에 잘 보이지 않아. 그리고 나는 병원이 정말 싫어. 하하, 너도 그렇다고? 사람들은 나를 물리치기 위해 병원을 가기도 하지. 나는 누구일까? 궁금하지? 셋을 세고 알려주지. 후후, 안녕. 내 이름은 병균이야. 너희들의 손을 타고 다니면서 컬럭컬럭 아프게 만드는 게 내 일이지. 이건 비밀인데 내가 병원만큼이나 정말 싫어하는 게 또 있거든. 그게 뭐게? 힌트 좀 달라고? 아, 몇몇 친구들은 이걸 아주 귀찮아해. 후후, 이야기를 통해 알려줄게.
<laughs> 역시 모래놀이는 정말 재밌어. 맞아, 즐거운 시간이었어.
네이피와 플리피, 밖에서 놀다 온 후에는 손부터 깨끗이 씻어야 해요.
네, 선생님.
네, 선생님.
어? 이게 뭐지? 새로운 장난감이다. 멋진걸. 친구들이 오기 전에 나 먼저 가지고 놀아야지. 네이파, 손 안 씻어? 선생님께서 손부터 씻으라고 하셨잖아. 싫어. 손 씻는 사이에 누가 이 장난감을 가져가 버리면 어떡해. 난 안 씻을래. 아이, 참. 눈이 왜 이렇게 간지럽지? 으. 네이파, 너 눈이 빨개. 자꾸 간지러워. 네이피, 너 눈병에 걸린 거 아니야? 아, 플리파, 나 눈이 너무 간지러워.
후후, 나는 이날 네이피의 눈에서 이리 구르고 저리 구르고 아주 신나게 놀았지. 그럴 수 있었던 건 네이피가 이것을 하지 않았기 때문이야. 눈치챈 친구 있어? 아직 잘 모르겠다면 다음 이야기를 들어봐.
친구들, 점심시간이에요. 밥 먹기 전에 뭐부터 해야 할까요?
손 씻기요.
<laughs> 참 잘했어요. 지금부터 다 함께 손을 씻고 올까요?
다 씻었다. 폴리파, 나 먼저 밥 먹으러 간다. 벌써 다 씻었어? 깨끗하게 씻어야지, 네이파. 에이, 난 괜찮아. 아이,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이상하다. 배에서 자꾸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네. 네이파, 어디 아파? 표정이 안 좋아. 아, 아니야, 난 괜찮아. 으아, 화장실. 네이파, 괜찮아? 어, 이젠 괜찮아. 아깐 배가 아파서. 그래? 배가 왜 아팠을까? 잘 모르겠어. 아까 점심을 많이 먹은 것도 아닌데.
하하, 네이피 녀석 아직도 모르는군. 네이피가 왜 아팠을까? 너희들에게만 특별히 알려줄게. 맞아, 네이피가 배가 아팠던 건 손을 대충 씻어서야. 우리 병균들은 손 씻기를 정말 싫어해. 손을 씻은 어린이 옆에는 얼씬도 하지 않는다고. 만약 너희들 중에서도 손을 씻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내가 당장 찾아가 괴롭혀주지. 하, 이번엔 누굴 괴롭히러 가볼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병균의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첫 번째 이야기에서는 네이피가 눈병에 걸렸어요. 왜 그랬을까요? 두 번째 이야기에서는 네이피가 배가 아팠어요. 왜 그랬을까요? 맞아요. 손을 안 씻었거나 대충 씻었기 때문이에요. 우리 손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병균이 많이 붙어 있어요. 이것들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서 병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그래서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해요. 그런데 손에 물만 묻혔다고 해서 손을 씻은 건 아니랍니다. 손을 바르게 씻는 방법은 따로 있어요. 지금부터 손 씻기 단계에 맞추어 다 같이 손을 씻어볼까요? 먼저 1단계. 손에 비누를 묻히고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요. 2단계. 손등과 손바닥을 대고 문질러요. 3단계. 손깍지를 끼고 손가락 사이사이 꼼꼼히 닦아요. 4단계. 손가락을 마주 잡고 비벼요. 5단계. 엄지손가락을 돌려주며 닦아요. 6단계. 손톱 밑을 손바닥에 문질러요.
이렇게 비누로 30초 이상 씻어야 손을 바르게 씻었다고 할 수 있어요. 손을 열심히 씻는 것만으로도 많은 병을 막을 수 있답니다. 그러니 꼭 기억하고 따라하도록 해요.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해 볼까요? 먼저 1단계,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요. 2단계, 손등과 손바닥을 대고 문질러요. 3단계, 손깍지를 끼고 손가락 사이사이 꼼꼼히 닦아요. 4단계, 손가락을 마주 잡고 비벼요. 5단계, 엄지손가락을 돌려주며 닦아요. 6단계, 손톱 밑을 손바닥에 문질러요. 병균을 물리치는 방법은 다양해요. 우리 반 친구들이 아프지 않으려면 모든 친구가 함께 노력해야 한답니다. 오늘은 감염병을 물리치는 약속을 하고 표로 만들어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친구들이 생각하는 방법을 말하면 선생님이 약속표에 적어두도록 할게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반 약속표에 넣고 싶은 안전수칙을 자유롭게 말해볼까요? 밥을 먹은 후 양치를 꼭 해요. 밥을 먹은 후 양치를 꼭 해요. 기침이 나는 날 마스크를 착용해요. 기침이 나는 날 마스크를 착용해요. 참 잘했어요.